터질 듯한 가슴 통증 돌연사의 위험신호. 가슴을 꽉 누르는 통증. 갑자기 가슴을 꽉 누르는 듯한 통증이 이십, 삼십 분간 지속한다면 가볍게 여기지 말고 신속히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고 기온이 떨어지는 요즘 같은 시기는 심장 건강에 더욱더 유의해야 합니다. 돌연사 원인 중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으로 나타나는 관상동맥질환은 돌연사의 원인 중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상동맥이 모기에 관상동맥은 심장이 지속해서 박동을 할 수 있도록 심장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직경 삼 밀리미터 내외의 혈관입니다. 관상동맥에 콜레스테롤 등이 쌓이면서 동맥 내강이 좁아지게 되는 것을 관상동맥 질환이라고 합니다. 무증상 환자 상당수. 관상동맥 질환은 무증상부터 협심증, 급성심근경색 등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혈관 내강이 오십, 칠십 퍼센트까지 좁아지더라도 증상이 없으므로 무증상인 환자도 상당수입니다. 가슴뼈 아래쪽이 저릿. 관상동맥의 협착으로 발생하는 가슴 통증을 협심증이라고 하는데, 이때 가슴뼈 아래쪽에 쥐어짜거나 짓누르는 듯한 압박감을 호소하는 환자가 많습니다. 혈전으로 인한 혈류 차단. 급성심근경색은 관상동맥 내벽에 있던 찌꺼기와 같은 죽상반이 터지면서 피가 응고된 덩어리인 혈전이 생기고 혈전이 관상동맥을 막아 혈류가 차단된 상태를 말합니다. 적기에 병원 찾아야. 급성심근경색은 신속하게 치료해야만 사망은 물론 후유증 위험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적기에 병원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